자, 분해가 모두 끝났습니다. 오늘은 리뷰가 일, 이, 삼 부. 지금 삼 부째 보고 계시느라 고생이 많으십니다. 박수 한번 쳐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세로 분해 보여드리기 전에 언제나 돌아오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미 구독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한 번 더 누르시면 안 됩니다. 신발의 세로 단면입니다. 전장 에어 스트로벨, 그리고 앞축의 줌에어, 그리고 두툼한 발포 인솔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. 어, midsole은 확실히 피지보다 더 말랑거립니다. 이건 손으로 눌러봐도 쉽게 느껴지는데 발로 신으면 더더욱 체감이 잘 되는, 그래도 케이디 십사의 그 쿠시론과 또 비교를 해보면요, 얘는 어차피 파일론이라는 한계에서 가장 말랑한 상태이고 쿠시론으로 넘어가면 또 달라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일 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이 제품은 피지랑 비교를 하는 신발이지 케이디랑 비교를 하면 케빈 듀란트가 많이 섭섭해합니다. 그러니까 자이언과 케이디의 비교는 여기서 종지부 찍도록 하겠습니다. 인솔은 약 칠 밀리미터 두께의 발포 인솔, 뒤축의 높이는 대략 이십육 밀리미터 정도 나오고요. 앞축의 높이는 약 십구 밀리미터 조금 넘는데요. 이렇게 되면 오프셋이 약 칠 밀리미터 정도인데, 아까 제가 리뷰 이 부에서 오프셋이 별로 차이가 안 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실제로는 칠 밀리미터가 차이가 나는데 그 이유가 뭘까 하고 찾아보니까요, 답은 이 아치 쪽 티피유였습니다. 이 티피유가 신발의 뒤틀림을 방지해주고 그리고 또 발의 뒤틀림을 방지해주는 좋은 역할을 하고 있지만, 체감에서는 신었을 때 여기는 안 눌리고 여기만 눌리는 그런 효과가 납니다. 뒤가 이렇게 확 꺼지는 느낌이 들거든요. 그래서 제가 체감으로 앞, 뒤가 그렇게 높이가 많이 차이 안 난다라고 느꼈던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같이 이렇게 쭉 눌리는 게 아니고 여기 뒤만 이렇게 쑥 꺼지는 그런 형태가 되는 거죠. 실제 오프셋은 약 칠 밀리미터 정도 차이가 나나 체감은 신어보시면 뒤축이 좀 얇다 이런 느낌이 많이 듭니다. 역시 발목 패딩이 빵빵한 신발들은 이렇게 이중으로 스폰지 처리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 바깥쪽 이 부분도 이렇게 스폰지 한 겹이 더 들어가 있고요. 신발의 힐 컵도 여기까지 굉장히 높이 올라와 있습니다. 그래서 힐 쪽은 확실히 피팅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혀 부분 단면 보시면 지난번 줌 지티컷처럼 볼록볼록 조금씩 스폰지가 들어가 있고요. 그 밑으로는 얇은 스폰지 한 겹이 덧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압축 아래 깔려있는 줌에어의 길이는 약 삼 점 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줌에어에 대한 아쉬움을 말씀드릴 때요, 어떤 거였냐면 이렇게 앞꿈치 쪽에 제대로 딱 느껴져야 되는데 제가 신었을 때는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앞꿈치가 살짝 걸치고 발가락 요 중간에 이 부분에 이렇게 줌에어가 가 있어 버리니까요, 좀 아쉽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줌에어를 더 넓게 사용을 해야 볼에 맞춰서 이렇게 신는 사람도 충분히 앞꿈치에 줌에어를 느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아쉽다라고 말씀드렸던 겁니다. 자, 이어서 가로분해 우선 외피는 굉장히 얇은 메쉬로 되어 있고요. 음, 안감도 굉장히 얇게 되어 있고 앞코 덧댐 코팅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첫 번째, 두 번째 신발 끈 구멍 쪽에는 끈을 잡아주는 흡사 플라이어 와이어 같은 끈 고리가 두 개씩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요. 혀 같은 경우는 앞에 쪽은 좀 얇고 위로 올라갈수록 굉장히 넓어지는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요. 어, 앞에 끈고리도 있고 여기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신었을 때 뭐 혀가 돌아가거나 그러진 않았었고요. 그리고 자이언 윌리엄슨이 자이언 원을 소개하는 인터뷰를 보니까 이 혀 부분을 무슨 슈퍼히어로 아머를 연상시키는 그런 문양으로 만들었다, 뭐 그렇게 표현을 했던데요. 이 넓지만 얇은 이 칼국수 끈과 더불어서 굉장히 얇은 패딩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락다운이 잘 되는 그런 효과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힐 쪽에 안감 이렇게 드러내면 아까 보여드렸던 발목 패딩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. 두 겹으로 굉장히 두툼하게 되어 있거든요. 이거 걷어내면 이렇게 힐 컵까지, 바깥에서 보면은 여기까지가 힐 컵이 들어가 있는 공간입니다. 다음은 외국 시청자분께서 인솔의 길이를 재달라고 해주셨거든요. 압축의 폭은 약 구 점 오 센티미터, 그리고 인솔의 길이는 이십팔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. 다음은 에어 스트로벨을 감싸고 있는 얇은 천, 이거를 이렇게 걷어내면요, 전장 에어 스트로벨 형태가 보이고요. 여기서 이제 앞쪽에 줌에어 그리고 이 티피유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에어 스트로벨을 따로 분리를 해보려고 노력을 해봤는데 midsole하고 또 접착이 단단하게 되어 있어서 따로 분리해내지는 못했고요. 그래서 이 에어 스트로벨 이 부분을 조금 더 걷어내서 이렇게 티피유가 들어가 있는 거 확인시켜 드릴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앞쪽에도 여기를 걷어내서 압축에 줌 에어, 사각 줌 에어가 들어가 있는 것을 보여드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. 나이키에서 사용되는 줌 에어 중에서는 이 사각 줌 에어가 제일 저렴한 줌입니다. 어, 모양에 따라서 왜 가격이 달라질까 궁금해 하실 분들도 계실 텐데요. 쉽게 생각했을 때 가장 성형이 쉽고 에어 자체도 만들기가 쉽고 또 midsole의 모양도 제일 간단하게 낼 수 있기 때문에 각도가 많아지고 공정이 여러 번 많아지면 그만큼 뭐 인건비니 생산 비용이 늘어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사각으로 된 줌 에어가 가장 저렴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나이키 신발들 중에서 십만 원대 초반인데 줌 에어가 들어가 있다. 그러면 다 이 사각 줌 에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신발의 바깥쪽으로 이렇게 보면 midsole이 굉장히 높은데 실제 안쪽으로는 많이 들어가 있죠. 물론 이렇게 인솔을 깔면 조금 올라오긴 하지만 그래도 실제 높이와 이 바깥쪽에 이 midsole이 올라온 그 차이는 분명히 있습니다. 자, 자이언 원 그리고 케이디 십삼 전장 줌 straubel 그리고 넓은 압축의 줌 에어, 에어 straubel, 작은 줌 에어, 이렇게 보셔도 둘이 비교가 될 스펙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건가요? 다음은 피지 파이브랑 자이언의 비교입니다. 둘 다 전장 에어 straubel 그리고 자이언만 압축의 줌 에어가 들어가 있죠. 제가 왜 피지랑 비교를 해야 되지 케이디랑 비교를 하면 안 되냐 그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이거입니다. 그리고 케이디 십사랑도 또 어떤 게 더 낫냐 물어보시는데요. 케이디 십사는 이 midsole 자체가 쿠시론입니다. 그리고 전장 줌 strobel이고요. 압축에 작은 줌 에어가 들어있다고 해서 에어 strobel에 pylon midsole을 가진 자이언하고 케이디 십사하고는 같은 선상에 비교한다는 게 조금 어렵습니다. 둘 다 좋은 풍부한 쿠션을 느낄 수 있다는 공통점이 있지만 느낌도 많이 다르고요. 원가도 많이 다르고, 그리고 예를 들어서 에어조던 삼십오에 줌 터보가 아니고 에어 터보가 들어있다. 아니면 코비 프로트로에 줌 터보가 아니고 에어 터보가 들어있다. 그렇다면 어떤 느낌이 드시겠어요? 그거랑 똑같습니다. 에어 strobel은 줌 strobel과 비교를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여기까지 자이언 원 가지고 착용 리뷰, 분해 후 스펙 비교 리뷰까지 모두 해드렸고요. 이 신발이 좋은 신발인지 안 좋은 신발인지는 정답은 없고 각자의 판단의 몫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짧은 시간이지만 신고 느낀 바로는 새로운 시도로 재밌게 잘 신은 신발이었습니다. 오늘도 또 일, 이, 삼 부에 걸쳐서 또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럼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